안녕하세요. 예술교육연구소 행복자 소장 지민영입니다. 어, 저희 예술교육연구소 행복자는요, 예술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치유한다, 그런 믿음을 가진 예술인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고요. 어, 예술놀이, 예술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공연과 연계되는 체험전, 이런 것처럼 매년 새로운 컨텐츠로 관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도봉문화재단에서 도움을 주셔서 그동안 간직하고만 있던 예술의 퐁당 컨텐츠를 만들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물에 퐁당 빠지듯이 예술에 퐁당 빠질 수 있도록 만든 컨텐츠인데요. 뭐 공연 따로, 뭐 예술 교육이나 체험 따로가 아니라 이머시브 시어터라고 무대와 객석을 구분하지 않아서 몰입도를 최상으로 끌어주는 그런 방식이랑 과정 드라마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관객의 참여로 이루어지는 예술교육 방식인데, 이 두 가지를 잘 버무려서 만든 Full Dive 체험 컨텐츠입니다. 코로나가 발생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작품인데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얼굴을 마주하고 살을 부대끼면서 자연스럽게 체득하는 감정들을 이제 배워야 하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신나고 재밌게 그러니까 감정에 대해서 알았으면 해서 그러니까 감정의 퐁당 Full Dive 체험 뮤지컬 무무 무무무무를 만들었습니다. 색색깔깔 마을에 무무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마을이 회색빛으로 변하고 감정도 잃어버려요. 근데 그 중에서 딱 한 사람, 웅어리가 그 감정 컨트롤 주식회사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요원들이 와서 감정 백신만 구하면 된다고 말을 해줘요. 그래서 우리 참여하는 그 친구들에게 정말 힘들겠지만 최정예 요원이 돼서 같이 백신을 구하지 않을래? 그럼 아이들이 도전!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최정예 요원이 되어서 다양한 상황들을 만나면서 느끼는 감정이 뭔지, 그리고 좋은 감정, 나쁜 감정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감정은 소중하고 그 감정들을 잘 표현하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이런 걸 신나게 배우고 감정 백신을 획득해서 색색깔깔 마을의 색깔과 감정을 직접 찾아주는 작품입니다.
어, 쌍문동에 문화예술인 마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장르의 예술인들이 한 동네에 있으니까 함께 새로운 작업에 도전하게 되더라고요. 옆 동네 일러스트레이터와 위층의 애니메이터랑 같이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도봉문화재단에서 관리하는 예술 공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번에는 줄리 뮤지엄과 협업으로 공연하고 기회가 되면 도봉의 다른 매력적인 공간에서 관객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감정의 퐁당 Full Dive 체험 뮤지컬 무무 무 무무무 <laughs> 이거를 더 발전시켜서 앱으로 개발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기획했을 때는 그 부루마블처럼 감정 마블을 만들어서 게임하듯이 왜 주사위를 던져서 걸리는 감정들을 다양한 예술교육 방법으로 표현하는 거였는데요. 어, 이번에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앱으로 개발하면 비대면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서 어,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어, 무무 계속 발전시킬 거니까 계속 관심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